집에서 베이컨을 만들어가지고 동네방네 좀 소문이 났었어요. 저도 그래가지고 처음 갔었던 거고. 조지 집에 올라가가지고 베이컨 주세요 그랬더니 베이컨은 항상 이렇게 팩으로 들어있는 것만 먹는 건데 진짜 만든 베이컨 한 덩어리를 갖다가 갈색 유산지에다가 돌돌 감아가지고 끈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이걸 집에 달랑달랑 들고 오는 그 순간이 아직도 좀 기억에 남아있어요. 저희는 소금집이고요. 지금 앉아 계신 곳은 저희 소금집 2호점, 델리 2호점인 안국 델리에 계십니다. 베이컨으로 시작해가지고 집에서 드실 수 있는 햄들이나 수제 가공육들, 뭐 베이컨, 판체타 뭐 같은 이탈리안 식재료들도 만들기도 하고요. 음식으로도 드실 수 있는 소금집 델리를 두 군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 대표님 장대원 대표님하고 그리고 조지 더럼 대표님 두 분이서 같이 하고 계시고요. 한 분은 셰프님, 그리고 한 분은 경영, 뭐 운영 총괄하고 계십니다. 저는 조영훈이라고 하고요. 명함상 직함은 이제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로 돼 있는데 사실 누가 물어보면 그냥 집사라 그래요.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일은 납품 발주라던가 그리고 대외 행정, 그리고 기업 간 콜라보레이션, 회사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조금 마사지를 하고 다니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들하고는 처음에 같이 음악하던 사이로 만났고요. 대표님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밴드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셨어요. 뭐 음반도 제작하시고 공연도 활발히 하시고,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에는 이제 또 클럽 바텐더라던가 뭐 공연을 만들기도 하고 엔지니어도 보고 뭐 약간 취미같이 하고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서로 톱니바퀴가 맞물린 거죠. 저희 조지 대표님께서 뭐 요리를 예전에 전공을 하셨었고 이제 미슐랭 경험이 있으시고 집에서 베이컨을 만들어가지고 동네방네 좀 소문이 났었어요. 조지가 베이컨을 만든다고 가보자 그래가지고 갔어요. 저도 그래가지고 처음 갔었던 거고, 베이컨은 항상 이렇게 팩으로 들어있는 것만 먹는 건데 만화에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그런 고깃집 마냥 진짜 만든 베이컨 한 덩어리를 갖다가 갈색 유산지에다가 돌돌 감아가지고 끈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이걸 집에 달랑달랑 들고 오는 그 순간이 아직도 좀 기억에 남아있어요. 시장에 저희가 진입을 했다기보다 시장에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포지셔닝을 아, 이런 시장이 niche market인 것 같으니까 우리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계산을 해가지고 들어갔다기보다는 모든 상황이 좀 맞물렸던 그런 것도 있어요. 소금집 델리 1호점을 오픈을 하고 수요미식회에 나오고 굉장히 하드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때부터 모든 게 빨라져요. 톱니바퀴가 엄청나게 빨리 굴러가기 시작하고 원재료가 모자라게 된다던가 여태까지 만나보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것들이죠. 개척해 나가면서 치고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준비가 다 돼 있었어요. 시스템을 먼저 미리 다 짜놓을 수가 있었던 거죠.
온라인 샵을 먼저 열고 그리고 고기를 만드는 공방이 있고 생산 설비가 미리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그게 백업이 가능했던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델리가 치고 올라오면서 또 그걸로도 모자라니까 이쪽 설비를 또 확충을 하고 또 2호점을 오픈할 수 있게 됐고 굉장히 유기적으로 천천히 잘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한 건지 아니면 운이 좋았던 건지는 나중에 가봐야 알 것 같아요. 그저 열심히 할 뿐입니다. F&B 전문가들이 만든 것도 아니고요. 해외에서 전공을 하셨다던가 배워가지고 오신 분들이 하는 그런 기업은 아니에요. 연구를 하고 베이컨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했던 사람들이었고 저희가 좋아하는 것들, 먹어봤던 것들, 들었던 것들, 본 것들, 결국엔 다 저희 안에서 나오는 어떤 것들인데 두 분 대표님의 색깔부터 시작해가지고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바이브 같은 게 다 여기 묻어나는, 그게 이제 어떤 공간으로 드러나면 소금집 델리가 되는 거고 상품으로 나오게 되면은 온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가공육 제품군들이 되겠죠. 저희는 고통에 꽂히지 않아요. 뭘 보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고통을 감내할 줄 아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걸 즐거움으로 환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소금집이 이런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저희는 일이 굉장히 재미있는 사람들이에요. 존중받을 만한 사람들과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저한테는 큰 영광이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사회 세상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